정확하게 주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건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식이 다 완벽하니까. 거기에서 꼭지점이 A고요. Y절편이 B고요. 원점은 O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좌표를 다 알게 되는 거죠. 얘 원점입니다. 얘는 Y절편이에요. Y축과 만나는 점을 구할 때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서 구하잖아요. 그래서 영 하고서 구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다 X 대신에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. 넣었더니 영 터지고 영 터지고 오가 남잖아요. 그래서 아, 오에서 만나는구나 해가지고 얘가 영 오가 되는 것이고요. <clears throat> 얘는 꼭지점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 식을 꼭지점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로 묶어줘요. x제곱 더하기 사엑스가 되고 오는 바깥에 나가 있으라고 하고요. 필요한 건 사니까 걔를 더해주고 빼줍니다. 우리는 더하기 사까지만 필요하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면서 얘, 얘랑 눈 맞아서 나가는 거예요. 두 개 곱해갖고 나가는 겁니다. 더하기 사가 돼서 나가니까 더하기 구가 되는 거죠. 음, <clears throat> 너는 좌표를 알았다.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구구나 라고 해서 얘가 마이너스 이 라인의 구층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. 거기에서 밑변은 얘가 되고, 그쵸? 높이는 얘가 돼서 짱! 이렇게 우리 초등학교 때 많이 했으니까. 그럼 밑변은 오가 되네요. 밑변이 오. 그리고 요 높이는 이가 되겠죠. 삼각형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은 오, 높이는 이다. 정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